홍철 없는 홍철팀 음식 월드컵이 뭐지? 홍철 없는 홍철 음식 월드컵! 순두부 없는 순두부찌개, 계란 후라이 없는 김치볶음밥. 다 맛있어 보이는데? 뭐 김치볶음밥은 계란 없어도 먹을 수 있으니까. 드레싱 없는 샐러드, 베이컨 없는 까르보나라. 아, 둘 다 맛있을 것 같은데? 내가 평소에 합의를 많이 하고 먹어서 그런가 봐. 얘는 원래 먹고 얘도 먹는데 지금은 제가 까르보나라가 더 먹고 싶으니까 일단 샐러드로 할게요. 이건 둘 다 좋아해서. 해물 없는 짬뽕, 쯔유 없는 소바. 와, 개맛있겠다. 탄수화물 오지지. 야씨, 나트륨 탄수화물 못 이기지. 아, 해물 없는 짬뽕 먹어도 되니까 면 두 숟가락만 건져 먹고 싶다. 개맛있겠다. 쯔유 없는 소바. 아, 이 국물에 쯔유가 없다는 거야? 그럼 얘가 더 별로지. 속 없는 붕어빵. 감자탕 없는 감자탕. 야씨, 개꿀이지. 감자 대신 고기 더 넣어주시는 거죠? 근데 감자가 이거 고기도 의미하는 거 아니야? 얘가 감자잖아. 그럼 이 감자는 들어있는 거임? 아, 그러면 그냥 바로 그냥 볶음밥 각이지. 야씨, 감자탕 국물에 볶음밥 해가지고 야무지게 비벼 먹으면 겁나 맛있는데. 개맛있음. 계피 없는 호떡, 튀김옷 없는 치킨. 야, 튀기기만 해줘도 내가 지금 먹는 닭가슴살보단 맛있겠다. 굽네? 야씨, 닭전이지 이거. 햄 없는 부대찌개. 야, 여기서 햄만 빼도 라면만 건져 먹어도 개존맛이팅. 두부도 있고. 흑설탕 없는 흑당 버블티. 그럼 이거 그냥 버블티 아니야. 안 달아서 좋은데? 저 그 공차 당도 0으로 먹습니다. 근데 지금 난 나트륨이 땡기나 봐요. 햄 없는 부대찌개 먹을래. 당면 없는 찜닭. <laughs> 야씨. <laughs> 야, 간장 베이스 그냥 thank you지. 알 없는 알밥. 그냥 비빔밥이면 그냥 돌솥 비빔밥 아니야? 알밥이면은. 그냥 돌솥 비빔밥 아니야. 당면 먹고 싶어.
차비님은 알밥에서 알도 빼고 밥도 빼면 뭐가 남아요? 저 음식 이름 뭐임?
비빔. 냠냠. 초코볼 없는 엄마는 외계인. 춘장 없는 짜장면. 춘장 없으면 야채볶음면이네? 하얀 짜장 유명한데 맛있어. 야채볶음면이라 생각하면 맛있어. 이게 이렇게 생겨서 그렇지 얘들 기름에다가 고기에다 양파에다 파에다가 온갖 그거 야채 다 넣고 볶은 건데 맛이 없을 리가. 간이 안 돼서 좀 그럴라나? 그럼 이거 먹어야지. 민트 없는 민트 초코. 야, 초코다. 아까 전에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앙꼬 없는 찐빵 중국에서 먹어봤습니다. 이거 중국에서 많이 팝니다. 중국의 그 약간 기본처럼 먹는 빵입니다. 이거 안 드셔보셨습니까? 이거 실제로 있는 빵입니다. 이거 꽃빵이라기보다 이렇게 꽃빵처럼 말려있는 거 말고 그냥 진짜 찐빵인데 속이 없어요. 만터우인가? 아, 그거 꽃빵이라 그래? 꽃빵 이렇게 말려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맞아, 이거 실제로 있어요. 이거 맛있어요. 야, 초코 아이스크림 대 만터우?
오, 여기다 이거 탁 발라가지고 이렇게 한 입 먹으면 그냥 야무지게. 고기 없는 육개장. 여러분, 육개장은 고사리가 맛있는 거예요. 패티 없는 햄버거. 야, 고기만 있네? 개꿀. 야, 탄수화물 섭취 줄이 저탄고지 게이득. 아, 참고로 전 실제로 햄버거 먹을 때 엄마한테 등짝을 맞긴 하지만 살이 쪘다 생각을 하면 반은 그냥 먹고 반은 빵이 없이 속에만 먹습니다. 왜냐면 탄수화물을 줄일 수 있기 때문이죠. 아, 패티가 고기야? 아, 그러네. 패티가 고기네. 그럼 패티 없는 햄버거면은 빵이랑 내용물만 먹는 거야? 그럼 샌드위치네? 눈꽃 얼음 없는 설빙. 그럼 뭐야? 가루 먹는 거임? 초코 생크림 먹는 건가? 그러면은 치즈케이크랑? 그럼 님들 이렇게 생각해봐. 치즈케이크에 오레오즈에 초코가루를 뿌리고 생크림을 놓은 거야. 케찹 없는 핫도그. 야, 그래도 케찹 없는 핫도그는 맛있지. 회 없는 스시. 그럼 밥만 먹는 거잖아. 식초밥. 탄산 없는 사이다. 선 넘네. 파 없는 파전. 호두 없는 호두과자. 둘 다 맛있어. 나쁘지 않아. 해산물 많고 밀가루 반죽 있고. 얘는 어차피 빵이랑 앙금 맛으로 먹는 거잖아요. 나쁘지 않은데? 지금 먹고 싶은 거는 호두과자. 님도 호두과자 나중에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서 드셔보세요. 개존맛탱이에요. 진짜 이거 에어프라이어에다가 조금만 돌려서 먹어봐. 진짜 겁나 맛있어. 진짜 핵존맛이야 이거. 탄산 없는 콜라, 마요네즈 없는 오코노미야키. <laughs> 어허, 살 덜 찐다는 합리화 짭가능. 햄 없는 핫도그, 치즈 없는 엽떡 둘 다 먹을 수 있는데 얘가 좀 더 맛있을 것 같아. 치즈 없는 피자. 내용물만 풍부하면요? 그럼 그냥 피자빵 먹는 맛이지 않을까? 저기서 파는 피자빵? 거기는 치즈 별로 없잖아. 잼 없는 오이스. 잼맛 느껴지지도 않아. 잼 없는 후렌치파이. 키위어 소스 없는 이삭 토스트? 어어어어, 합리화 가능. 탄산 없는 환타. 고추장 없는 비빔밥은 제가 요즘 먹고 있는 음식이고요. 요즘 거의 한 이틀에 한 번 먹고 있고요. 이거 낫다. 홍차 없는 밀크티는 그냥 따뜻한 우유 아님? 이 옛날에 자판기에 커피랑 이런 거 말고 그 옆에 밀크 해가지고 달달하게 나오는 그 우유 있었거든? 종이컵에 나오는 거 300원짜리? 그거 겁나 맛있었다고. 그냥 우유인데 약간 탈지분유 맛 나서 달달하게 나오는 우유. 그거 겁나 맛있어. 두부 없는 된장찌개. 차돌박이 넣어주면 바로 오른쪽으로 틀겠습니다. 핫도그! 장조림! 핫도그! 아, 이거 타코야키. 닭볶음탕. 찜닭!
닭볶음탕 원래 감자 잘 안 먹습니다. 오빠와 있는 집안 우리 고기가 바쁩니다. 가스오부시 없어도 어차피 데리야끼랑 마요네즈 뿌리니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굳이 먹으라면 전 단백질을 챙겨야 하기 때문에 닭볶음탕. 나 근데 엽떡 먹고 싶어. 근데 엽떡에서 떡볶이 말고 오뎅만 먹고 싶어. 제가 떡은 잘 안 먹어서 오뎅 엽떡 먹고 싶어. 오뎅볶이. 아, 찜닭. 와, 개맛있겠다. 난 진짜 닭을 좋아하나 봐. 나 지금 먹고 싶은 건 찜닭. 우왕. 재밌었다.
치팅 데이 생각하면 뭐 드시고 싶으세요?
치킨이랑 마라탕이랑 꿔바로우 먹고 싶어요. 알리올리오도 먹고 싶어요. 매운 갈비찜도 먹고 싶어요. 엽기떡볶이도 먹고 싶어요. 닭강정도 먹고 싶다. 가마로 닭강정. 딸기 생크림도 먹고 싶다. 딸기 생크림 케이크.
치팅데이 차비님께 비빔을 드리겠습니다.
안 그래도 요즘 먹는 중이에요.